야, 저기 땅 딸고 지나간다.
어디? 어디? 안 보이는데.
너희 그만 놀려. 나도 너희처럼 곧 클 거라고.
그만 놀래. 에베베 쿠쿠루 빙봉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김기린이라 해요. 전 남들보다 조금, 아니 많이 작은데요.
기린이 옆에 서봐.
아, 초등학생 아님?
왜 이래? 전 작은 키 때문에 친구들에게 놀림을 당하고 있는데요. 시작은 평범했어요.
기린아 안녕. 너 볼 때마다 쪼매난 게 귀엽다.
야야, 기린이 기분 상해.
아, 아니야. 나 괜찮아. 처음 친구들은 다정한 척 다가왔죠.
5번 김기린.
네, 네. 왜 다들 보는 데서 키를 재는 거야?
150cm. <laughs> 들었음?
야야, 조용히 해.
누가 난쟁이 똑자를 해.
신체 검사 시간, 제 키를 알게 된 반 친구들은 점점 놀리기 시작했죠. 그날 이후 전 대놓고 비웃음거리가 되었는데요. 휴, 자퇴할까? 스트레스 받아. 아,
기린아, 무슨 소리야? 자퇴라니!
친구들이 키 작다고 놀린단 말이야.
난 또 뭐라고? 엄마 아빠도 작지만 사는데 아무 지장 없어.
아, 두더지 가족도 아니고 창피하다고. <laughs>
이미 유전자는 바꿀 수 없다니깐. 참.
엄마는 이런 절 이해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그 말처럼 제가 견뎌내려 했죠. 하지만
야, 저기 땅 딸고 지나간다.
어디? 어디? 안 보이는데.
너희 그만 놀려. 나도 너희처럼 곧 클 거라고.
그만 놀래. 에베베 쿠쿠루 빙봉.
<laughs> 친구들의 장난은 더 심해졌고 결국 선생님이 이 사실을 알게 됐는데요.
기린아, 오늘 선생님한테 연락 왔어. 친구들이 심하게 괴롭혔다며.
됐어. 너 참으라고 할 거면 나가.
엄마가 사실 우리 딸이 스트레스를 받아 해서 키 성형을 찾아봤는데 혹시 받을래?
키 성형?
키를 늘리는 수술인데 잘못하면 부작용이 생겨서 평생 못 걸을 수도 있대. 위험하고 비용도 꽤 나가서 말 못했지만 네가 원하면 수술 받자.
정말? 나 할래. 엄마 도와줘. 그렇게 전 키 수술인 사지 연장술을 받으러 갔죠.
왼쪽이 현재 기린 학생의 모습인데요. 이 수술을 받으면 이렇게 다리가 늘어날 겁니다.
네네, 당장 하겠어요. 사진을 본 전 큰 희망이 생겼죠. 하지만 너무 아파. 이걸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?
대부분 1년은 좋게 걸려요. 인위적으로 뼈를 늘리는 거라 견뎌내야 해요.
하루 1mm씩 뼈를 늘려야 해서 너무 고통스러웠죠.
쟤 왜 저렇게 걸어?
몰라, 관종병 걸렸나 보지.
물론 부자연스럽게 걷게 된 전 또다시 놀림거리였어요. 그렇게 3개월이 지났는데요.
154cm!
정말요? 와! 점점 제 키가 늘어나기 시작했고 할 수 있어. 남은 방학 동안 열심히 하자. 힘든 과정을 1년 동안 견뎌냈죠. 그 후.
야, 땅콩! 방학 동안 우유 안 먹었냐?
잼민이보다 작은 거 인정?
야, 그만해!
뭐야? 김기린 갑자기 키 실화냐?
키가 크건 작건 중요한 건 인성이거든? 너희도 똑같이 당해봐! 으아! 전 저와 같이 놀림당하는 친구들을 도와주었죠. 이로써 최고의 복수를 끝낼 수 있었답니다. 전 키 수술로 현재 콤플렉스를 극복했지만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. 여러분도 너무 위험한 수술은 다시 한번 생각해보시길 바래요.